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찬송가 430장으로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곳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주님께서 주시는 오늘 새벽 주시는 말씀 열왕기하 7장 말씀인데요. 3절 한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더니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랴. 기도를 하고 또 말씀이 들려오면 그 말씀에 순종한다고 하지만 사실 우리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기도를 아무리 해도 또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 말씀대로 살아보아도 이 상황이 잘 안 바뀔 때가 있습니다. 문제는 여전히 내 앞에 펼쳐져 있고 내 마음의 평화가 쉽게 그렇게 찾아오지를 않습니다. 염려는 계속되고 근심도 계속되고 앞이 캄캄한데 여전히 기도는 해야 하고 말씀은 들려와서 또 그 말씀을 따라가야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지요. 엘리사가 말합니다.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가 한 세겔로 매매될 거다. 아니, 먹지도 못하는 나귀 머리가 80세겔인데 먹을 수 있는 그 고운 그 비싼 그 밀가루가 아니 평상시처럼 한 스아에 한 세겔로 팔린다니, 이게 안 믿겨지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또 믿겨지는 사람도 있는데 믿겨진다고 해서 상황이 바뀌어지지가 않는 거죠. 여전히 아람 군대는 사마리아 성을 둘러쳐 있고, 그러니 성문이 있어도 그 성문으로 왕래할 수가 없고 여전히 먹을 것은 없는 상황이지요. 기도를 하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이루어질 거라 믿고 순종하는 사람이 있지만 또 그 말씀을 듣고 자기 상식과 자기 경험, 자기 논리에 맞지 않으면 우선 부정하고 불신하는 사람이 있지만 두 사람에게 당장은 다른 변화가 없습니다. 말씀을 믿고 기도해도 여전히 똑같고 안 믿고 부정하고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불신해도 여전히 상황이 똑같다는 거죠. 오늘 말씀은 그러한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3절에 보니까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었다. 나병 환자이기 때문에 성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서 성문 어귀에 지내는 거죠. 이 사람들은 성 안으로 들어갈 뿐만 아니라 그 성문 어귀에 있으면서 사람들이 다가오면 부정하다, 부정하다, 자기가 스스로 자기가 나병 환자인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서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그러니 나병 환자 네 사람이 뭉쳐서 서로의 외로움을 달래고 어떻게 해서든지 하여튼 나병이 나아서 성 안으로 들어갈 날만 기다리고 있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성 안에도 이제 먹을 것이 없어서 성 안으로 들어가 봤댔자 아무 의미가 없는 시절이 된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끼리 이야기한 거예요. 어찌하여 여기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랴. 그럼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성 안으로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들어가 봐야 아무 소용없어요. 4절에 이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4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만일 우리가 성읍으로 가자고 말한다면 성읍에는 굶주림이 있으니 우리가 거기서 죽을 것이요, 만일 우리가 여기 머무르면 역시 우리가 죽을 것이라. 그런즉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이면 죽일 것이라 하고. 여기도 가도 죽고 저기 가도 죽고 어차피 죽을 바에는 뭐 여기 있지 말고 또 성 안으로 들어가 봐야 아무 소망이 없으니까 1%가 뭐 0.001%의 가능성이 있는 아람 군대 쪽으로 가자. 항복하면 혹시 먹을 걸 좀 주지 않겠냐, 이제 이런 거죠. 이걸 우리가 뭐라고 그럽니까? 2판 4판이라고 그래요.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을 바에야 뭐라도 한번 하자. 그럼 2판 4판 달려드는 사람을 감당할 재간이 있나요? 그러니까 한번 그렇게 해보자. 이들이 그렇게 결단을 하고 5절 말씀으로 가보면 5절 말씀에 그들이 아람진으로 갑니다. 일어나서 아람 진영 끝에 이르렀는데 어떤 일이 있다는 거예요? 거기 사마리아를 둘러치고 있던 군사들이 분명히 빼곡하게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된 게 그곳에 있어요, 없어요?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한 사람. 야, 이게 또 뭔 일이지? 아니, 여지껏 이 사람들이 둘러치고 있어서 성 안에서 꼼짝도 못하고 먹을 게 없어서 나오지도 못했었는데 나병 환자들이 가보니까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한 사람도. 이거 어떻게 된 일일까? 6절 말씀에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죠. 같이 읽어봅니다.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하여 헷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아람 사람들이 다 도망을 갔는데 환청이 들린 거예요. 병거소리, 말소리, 큰 군대의 소리. 우리보다 더 많은 군대가 우리를 치려고 어디선가 달려오는 소리가 막 들리니까 정신이 나가버렸어요. 야, 분명히 이거는 용병을 산 거다. 이스라엘 왕이 헷사람 또 애굽 사람 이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아가지고 우리를 치려고 이제 군대가 달려오나 보다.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환청이 들리고 그렇게 생각한 것은 누가 그렇게 했다고 오늘 성경이 말씀해요? 이는 주께서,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환청을 듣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이 혼미해져서 다 도망갔다. 왜 이렇게 되었는지 주께서 하셨다고 하는 그 말을 하면서 7절에 이런 말씀을 또 하세요. 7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봅니다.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습니다. 자기 생명보다 더 중요한 게 뭐가 있어요? 일단 살고 봐야 되니까 정신이 혼미한 이들이 다 놔두고 간 거예요. 다 두고 갔어요. 몸만 갔어요. 몸만. 그러니까 나병 환자들이 이제 가가지고 주스면 돼요. 거기서 먹을 거 먹고 마실 거 마시고 자기의 필요를 다 채우는 거죠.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여러 번 반복하여 읽으면서, 야, 그런데 이게 왜, 이 말씀이 왜 반복되어지나 하는 게 이 7절까지에 두 번 나와요. 3절부터 7절까지에 두 번 이 말씀을 하세요. 어떤 말씀이요? 7절에도 나오고 앞에 또 나오는 말씀이 있는데 5절로 가볼까요? 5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아람 진으로 가려 하여 해질 무렵에 일어나. 거기까지. 언제 일어났다고요? 해질 무렵에 이들이 일어나서 아람 진영으로 발걸음을 내디디죠. 7절로 가볼까요? 아람 사람들은 언제 일어나서 도망가요? 해질 무렵에. 여러분, 이 해질 무렵이라고 하는 말을 왜 반복하셨을까 하는 게 제 궁금증이었어요. 굳이 안 써도 되는 말이잖아요. 나병 환자들이 그래서 항복하러 갔어. 근데 그들이 환청을 듣고 다 도망갔어. 근데 여기 꼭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시면서 해질 무렵이라고 하는 말을 같이 연결하게 보셔요. 해질 무렵에 무슨 일이 일어났다고요? 나병 환자 4명이 걸어간 거예요. 그들의 한 걸음 한 걸음 뛸 때에 아람 사람들의 귀에는 어떻게 들렸다고? 그 발자국 소리가 큰 병거와 말소리, 큰 군대 소리로 들렸다고요. 언제요? 그 해질 무렵에. 여러분, 이게 우연일까요? 우연히 해질 무렵에 저들은 네 사람이 걸어요. 어디로? 아람 진영으로. 근데 그 발걸음과 함께 동시에 이들은 그 해질 무렵에 무슨 소리를 들어요? 어마어마한 말발굽 소리로 들려요. 병거 소리로 들려요.
나병 환자들의 그 네 사람의 발걸음이 하나님께는 저들에게 이렇게 큰 소리로 들리게 하는 원인이 되어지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기도를 하고, 여러분, 그 말씀이 응답되어지고 그 말씀이 말씀으로 능력이 되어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은 누군가 그 말씀을 의지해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성문 어귀에 있으면서 분명히 엘리사가 내일 이맘때쯤에 그 고운 밀가루 한 스아가 한 세겔에 팔릴 거라고 하는 말을 장관도 들었지만 누구도 들었을까요? 여기 나병 환자들도 들었겠죠. 성문에 서서 큰 소리로 외치면 백성들도 듣지만 성문에 들어오지 못하던 성문 어귀에서 지내던 나병 환자들도 듣고, 여러분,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죽으면 죽으리라, 여기서 죽느니 거기 가서 죽자, 그러고 저들이 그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 안에 발걸음을 옮겼는데 그 발걸음이 저들에게는 큰 병거와 말소리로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장관의 발걸음도 아니에요. 무슨 비장애인인 일반 사람들의 발걸음도 아니에요. 쓸모없어서 성 안에서는 있지도 못하고 쫓겨난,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고 다가오면 나는 부정하다고 외쳐야 되는 그 사람들의 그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의 발걸음을 하나님은 큰 병거와 발굽 소리로 들리게 하셔서 저들이 다 도망가게 하셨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들렸어요. 그렇지 않고는 해질 무렵, 이 해질 무렵이 뭐 그렇게 중요해서 그 해질 무렵에 저들은 발걸음을 옮기고 해질 무렵에 저들은 그 소리를 듣고 그리고 도망가나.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그거 아닐까요? 너희 말씀을 진짜 제대로 듣냐? 그 장관처럼 나는 안 속아. <laughs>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 그러면서 끊임없이 의심하고 끊임없이 부정하고, 말은 아멘 하는데 마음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런 능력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러니까 말씀 안 읽지요. 그러니까 말씀 또 안 듣지요. 그러니까 말씀을 그냥 지나치는 거죠. 이 말씀이 능력이 된다면 어떻게 그렇게 그 말씀을 덮어놓고 살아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도 그 말씀과 가까이 하지 않잖아요? 바빠서. 그렇게 바쁜데 텔레비전은 왜 이렇게 또 잘 보는지 몰라. 핸드폰은 어떻게 그렇게 하루 온종일 손에 붙들고 사는지 몰라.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아요. 교회 와서 한번 듣고 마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말씀으로 들려지면 오늘도 그 말씀을 따라서 한 걸음 내디딜 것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그 주 예수가 말씀이죠. 로고스, 이 땅에 오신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 말씀이 인간이 되어서 이곳에 오신 거죠. 그것이 말씀이에요. 그 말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삶이 여러분 누군가에게는, 특별히 우리의 대적들에게는 큰 병거와 말발굽 소리로 들려서 저들이 그 발걸음 하나에 벌벌벌 떠는 거예요. 그 말씀과 함께 가는 우리의 그 발걸음이 저들에게는 그렇게 엄청난 소리로 들려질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 기도하고 말씀, 그 약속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 성 안에 이제 사람들에게 이들이 뭘 전하는가? 9절 말씀 가서 보실까요? 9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성문 안에서는 아람 군대가 다 도망간 사실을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절대 모르죠. 바깥에서 있는 일을 성 안에 숨어가지고 있는 이들이 어떻게 알겠어요? 근데 누가 알아요, 그것을? 나병 환자들이 알아요. 왜요? 그들은 여기에 와서 직접 보고 그들이 남기고 간 것을 먹고 마셨기 때문에. 근데 그걸 먹고 마시고 이제 배가 부르니까 제정신이 든 거죠. 야, 이걸 우리가 아침까지 얘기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우리는 벌 받을 거야. 그러니 어떻게 해야 돼요? 오늘은 무슨 소식이 있어요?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다. 그 아름다운 소식이 뭐예요? 저들은 다 도망갔고 이제는 성문이 열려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가 한 세겔에 팔리는 놀라운 일이 이제 있게 되어지는 날. 그날이 오늘이에요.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 오늘 이 새벽이 기도하러 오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복된 소식이 있는 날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 발걸음 하나가 하찮은 발걸음이 아닌 거예요. 오늘 또 기도하고 말씀 붙들고 나가는 내 발걸음이 누군가에게는, 아니 이 어두운 세상에는 어마어마한 사건이라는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 될 거예요. 내 자녀들의 삶 가운데 오늘 또 내가 기도하고 간 그 기도의 제목이 열매로 맺혀지는 그것을 저들이 따먹게 되어질 것을 믿고 나아가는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
오늘 또 복된 그 한날, 그 한날에 이날이 누군가에게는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었지만, 자 볼까요? 그 장관, 어제 그 장관 어떻게 <laughs> 되어졌는가, 그거 보고 빨리 마무리하겠습니다. 16절부터 보실까요? 16절 읽습니다. 백성들이 나가서 아람 사람의 진영을 노략한지라. 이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이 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말씀이 응하여졌죠. 그리고 17절로 갑니다. 시작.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에 그가 말한 대로라. 자, 고운 밀가루도 약속대로 말씀대로 이루어졌지만 한 장관도 이거를 보았어요. 보고 성문에서 왕이 지키라고 그래서 지키고 있는데 백성들이 그를 밟아 죽였대요. 여러분, 이렇게 한번 얘기했으면 끝나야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뒤에 가면 19절 20절에 이 이야기가 한 번 더 반복돼요. 19절 20절 같이 볼까요? 시작. 그때에 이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 일이 있으랴 하매 대답하기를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였더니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곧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죽었더라. 앞에 말씀을 그대로 갖다가 한 번 더 써놔요. 왜 그러셨을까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장관이 무슨 소용이? 실세면 뭐하냐? 하나님의 말씀 안 믿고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살아가면 보기는 보되 그 구원의 길을 가지는 못하는, 구원받는 영혼들을 보면서 나도 저렇게 아브라함의 품에서 안겨서 나사로가 물 한 방울만 찍어서 내 혀에 대면 좋겠습니다 한탄하면서 살아가죠. 말씀, 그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을 때에, 그 말씀을 믿지 않을 때에 주어지는 그 저주가 너무나 하나님께도 아픔이 되고 하나님의 눈물이 되니까 니네는 그렇게 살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장관의 이야기를 이 짧은 절에 두 번 반복하여서 똑같이 기록하시는 거죠. 차라리 나병 환자가 되어서라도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한 걸음을 뛰는 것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우리가 이 시간부터 나병이 걸리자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아무리 쓸모없는 인간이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걸으면 그 걸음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내는 천둥소리처럼 들려지게 하는 거죠.
그러나 아무리 실세고 장관이어도 그 말씀과 상관없이 살면 허무하게 저렇게 백성들의 발에 밟혀 죽는 일이 우리의 인생에도 얼마든지 있게 되어지는 것임을 이 새벽에 우리가 마음으로 받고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가다듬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고 말씀을 의지해서 오늘 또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을 갖고 한 걸음 내디는 거예요. 한 걸음. 그 한 걸음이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어가는 귀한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을 만들어낸다. 오늘 또 그 날을 우리의 삶 가운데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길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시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병 환자 네 사람의 발걸음을 통해 큰 역사를 이루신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발걸음을 통하여서도 큰 일을 이루시는 복된 한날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못다한 기도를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목요일 주시는 기도 제목입니다. 함께 같은 기도 제목을 갖고 기도하겠습니다. 청년부 홈커밍 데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서 우리의 청년들이 꿈을 갖고 비전을 갖고 말씀으로 그 말씀 의지하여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번에 청년부 예배에 나오지 않는, 주일 낮 예배는 드리면서 청년부 예배를 드리지 않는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홈커밍 데이를 준비한다고 합니다. 청년부 우리의 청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이날 주일 오후 1시에 모여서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위해서 시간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의 네 번째 비전입니다. 이웃과 열방을 살리는 생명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우리 교회가 하여튼 교회에 오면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우리 교회가 흘려보내는 그 아름다운 복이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생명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위해서 새벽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남녀선교회와 임마누엘 찬양대, 그리고 두 찬양단이 있습니다. 헵시바 찬양단은 오후에 주일날, 또 주일날 일부 예배 때 은혜 찬양단이 예배를 함께 섬기고 있는데요. 지휘자, 반주자, 각 대원들을, 단원들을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펼쳐갈 가정사역과 이 지역 교회가 있는 만년동, 둔산동 일대의 복음화를 위해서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겠습니다. 늘 기도하지요. 선교사님과 농촌교회, 개척교회 사역자들과 환우들을 위해서.
참 호스피스 병동이 또 그렇게 없어서 못 들어가는 그러한 시대구나. 최찬욱 성도님을 이름을 부르면서 오늘 새벽에 기도해 주시고 오늘 아름다운 소식이 들려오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호스피스 병동에 자리가 나서 들어가서 좀 더 치료를 잘 받을 수 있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참.